Skip allow. 자, 네, 다시 한번 시작했어요. 네, 스트리밍 시작하기, 스트리밍 시작하기, 시간 스트리밍 중, 오프라인 상태. 왜 오프라인 상태로 나올까요? 동영상 관리자. 스트리밍 중, 실시간 스트리밍. 네, 왜 오프라인으로 뜰까요? 코드를 시작하세요. 코드를 시작하세요. 스트리밍 코드 설정. 네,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좀 더 볼게요. 왜? 옵션. 뜨나요? 오케이, 떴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 오케이, 떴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떴습니다.
说明他是你 喜欢的女生和母亲所选择的心动。
자, 다시 한번.
家庭并不是同一个人的话，在此你会如何抉择？
다시 한번.
和母亲所选择的心动家庭并不是同一个人
哇，这个问题好犀利啊！
我会选择我喜欢的女生。
的话，在此你会如何抉择？
哇，说明他不是妈宝男，加分加分。
我会选择我喜欢的女生。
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재생.
是你喜欢的女生和母亲所选择的心动家庭并不是同一个人的话，在此你会如何抉择？
哇，这个问题好犀利啊！这个问题。
我会选择我喜欢的女生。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죠?
哇，说明他不是妈宝男，加分加分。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는 끄고요. PC 사운드만 받는 걸로 하고요. 자, 여기에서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人的事情。我只是希望父母来理解我，我不会去因为父母，告诉我啊这个女生好，我特别喜欢这个女生，我只会选择我的另一半。
这样我们更喜欢了。
你的回答很好，像一个成熟的男人。
谢谢你，我这下放心了。
恭喜你进入到了反转阶段，上去灭掉4盏灯回来。
你想让他灭几号？
我想都灭了，就3号留的好。
일본어를 테스트 해보려고 그래요.
特别欣赏你。
일본을 테스트 해볼 생각입니다.
啊！不要灭我！不要灭3号！啊！
不要灭3号！我的天哪！
这怎么灭我们吗？
快哥，
52, 55, 56, 57, 58, 59.
不要灭我呀！
你相信阿姨，阿姨不会骗你，知道呗？
오케이, 됐습니다.
走吧，小伙子，走去那边。
테스트 2.
不要，千万不要！
这好难呐，好。
네. 자,
来理解我，我不会去因为父母，告诉我啊这个女生好，我特别喜欢这个女生，我只会选择我的另一半。
这样我更喜欢了。
你的回答很好，像一个成熟的男人。
谢谢你，我这下放心了。
恭喜你进入到了反转阶段，上去灭掉4盏灯回来。
你想让他灭几号？
没有，都灭了，就3号留的好。
特别欣赏你，小伙，不错。
啊！不要灭我！不要灭3号！啊！
要灭3号！我的天哪！怎么灭我们吗？
帅哥，叔叔给你的，谢谢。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오디오만 1분 정도 지금
不要灭我呀！
켜고 있는데요. 자, 1분 지났습니다. 예, 특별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켜고 있는데요. 자, 1분 지났습니다. 예, 특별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한번 22분 51초부터 캡처를 해보겠습니다. 22분 51초에서 캡처. 자, 캡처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캡처가 인가요? 캡처해서 바로 저장할 수가 없나요? 캡처 프로그램 화면 캡처, 윈도우 화면 캡처 한번 해보겠습니다. 윈도우 화면 캡처. 네. 자, 지금은 어떻게 되는 거죠? 윈도우 10 화면 캡처. 캡처 저장. 윈도우 키 프린트 키, 오케이. 윈도우 키 프린트 키. 사진 스크린샷 저장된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윈도우 키랑 프린트 키로 캡처했습니다. 네, 아이고. 자, 저장이 이렇게군요. 네. 저장이 됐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사진에 스크린샷. 바로 저장이 되네요. 좋습니다.
更喜欢了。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스크린샷 잘 들어왔죠? 자, 그럼 이거를 한번 일단 켜놓고요. 네, 오케이. 전체 화면으로 보는 게 있겠죠? 전체 화면, 화면에 맞춰. 전체 화면, 전체 화면. 전체 화면이 어디 있습니까? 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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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보기. 전체 화면 여기 있네요. 그죠? 오케이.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자, 지금 돌아왔어요. 자, 돌아왔고, 자, 이렇게 하면은 아마 전체 화면이 되겠죠? 자, 들어볼게요. 아이고, 소리가 왜 안 나죠? 아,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였죠.
来理解我，我不会去因为父母，告诉我啊这个女生好，我特别喜欢这个女生，我只会选择我的另一半。
这样我们更喜欢了。
这样我更喜欢了. 이렇게 하면 나는 더 마음에 든다 그랬어요. 그죠?
你的回答很好，像一个成熟的男人。
谢谢你，我这下放心了。
我这一下放心了. 이 부분에 마음이 놓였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恭喜你进入到了翻转阶段，上去灭掉四盏灯，
上去灭掉四盏灯回来。
回来。
你想让他灭几号？
자, 몇 번 남기고 싶냐? 뭐라고 대답합니까?
这样都灭了，这3号留的好。
就4号留下，就4号留下. 바로 3번만 남겨라. 就라는 말은요, 뭐뭐만이라는 의미도 있죠. 자, 망설이고 있네요.
特别欣赏你，小伙，不错。
啊！不要灭我！
不要灭我 무슨 말이죠? 날 끄지 마세요. 날 탈락시키지 마세요. 라고 하고 있네요.
不要灭3号！啊！
아, 3번을 껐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어요. 이 아줌마가 就3号留下 3번만 남겨라 그랬는데 3번을 꺼버렸으니 我的天哪 아이 어떻게 해요 아줌마, 그죠? 예, 이 지금 남자 쪽 어머니가 바라던 것과 정반대의 결과가 생긴 거죠. 3번만 일단 탈락을 시켰습니다.
这怎么灭我们吗？
帅哥，叔叔给你的，谢谢。
네, 여기 또 탈락됐나 봐요. 네, 탈락됩니다. 그죠?
不要灭我呀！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자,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아직까지도 걸리지 않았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문제는 조금씩 조금씩 넘기면서 8번, 18, 유튜브 넘기기, 넘기기. 지금은 몇 초씩 되죠? 18초에서 23초로 5초 되군요. 자, 2초 넘기기는 있나요? 10초 넘기기. 유튜브. 초 단위. 2초 단위는 안 되는군요. 1초 단위. 네, 유튜브로 동영상 볼 때 초 단위, 1프레임 단위. 1프레임 단위는 <laughs> 글쎄요, 어떨까요? 한번 해볼까요?
와, 초가 안 지나가네요. 아, 1프레임 단위로 하면서 찍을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1프레임 단위로 하면서 캡처. 오케이, 한번 해보죠. 일단은 방송은 닫겠습니다.